같이 좀 가. 어우, 커피 늦었어요. 어. 아침 먹으려고 지금 김밥 사러 가고 있어요. 한 줄만 사기 미안해서 엄마가 떡볶이도 같이 사오라고 했습니다. 아침부터 떡볶이. <laughs> 안녕하세요.
어서 오세요.
김밥 한 줄이랑 떡볶이 3,000원치요.
떡볶이 3,000원씩.
네. 이내예요.
다음에 코 좀 내라.
<laughs> 아니, 이모가 쌍꺼풀 지우래. <laughs> 쌍꺼풀 지우고 코를 이만큼 내리고 그렇게 다니래.
초코보지
몰라, 못 알아봤다고. 미안해가지고. 김밥이랑 시장 떡볶이랑
찍었지.
맛있겠다.
떡볶이 양념에다 발라가지고.
까까까까까까 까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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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자
봉투 안 해도 되죠, 언니?
까자 까자.
이거 4,900.
쿠쿠다스 쿠쿠다스랑 초코송.
어, 그렇구나. 엄마 닮았나? 아, 모르겠다, 근데요. <laughs> 이리 저, 왜냐면 마스크를 다시 끼고 다니니까 이제 사람들이 윤곽을 제시해 모르잖아, 자세히.
응. 응. 응.
그러니까.
집에 공사한다고.
아,
데리고 나와. 집 아빠 가게 집에 있고.
몇 살이에요?
많아.
많아요. 이게 그 버섯 중에 제일 맛있다는
초코송이버섯.
초코송이.
나는 허니버터 아몬드.
너무 작아졌다.
봉지가 너무 작다.
아니, 너무 작아졌다.
봉지도 작다.
이게 뭐야? 너무 작아졌는데?
니하고 있으면 살찌겠다. 군것질 안 하는데.
<laughs> 오랜만에 먹으니 너무 맛있고. <laughs> 옛날엔 박스 까나 먹으면은 무조건 부어 먹었었는데 여기다가.
진짜 박스 너무 작아졌는데?
아니 원래 약간 이 붙은 크기 아니었나?
3분의 2밖에 안 되네. 아니야. 3분의 2 정도 밖에 안 되는 것 같다.
너무 작아졌다.
응. 아, 오늘 또 병원에 하는가 봐요. 토요일 오전에만.
네, 토요일 오전에
아.
3분
어머, 찌개 할 거죠?
이거는 사각 새우 더블 아 뭐야? 근데 진짜 맛있겠다 이거. 우와, 소스가 절여져가지고 진짜 맛있겠다 이거. 이거랑 콘 샐러드랑 먹어봐야지.
맛있어.
맛있네.
고추가 그 정도면 돼야지. 아유.
그래. 상하이는 소스가 너무 작고 터벅거려서. 아, 상하이가 아니라 크리스피 버거.
퍽퍽해. 몸매.
패티 진짜 두껍다. 두 개.
그다음에 콘샐러드도 순삭시켜주지.
진짜 네모야?
소스 진짜 네모지 그럼.
아니, 진짜 네모냐고.
맛있네.
보자, 네모인데.
소스 범벅인데?
네모 아닌데? 밑에 거만 네모인데?
엄마는 왜 소스가 없이 뻐벅뻐벅해 보이지?
밑에만 네모인데? 위에는 동그랗고 밑에만 네모야.
엄마 거. 아니다, 두 개 다 네모다.
위에 거 네모 아닌데?
더 네모지. 네모구만. 빨리 먹어라. 식으면 맛없겠다. 식으면 약간 비리겠는데? 난 염색만 할래.
아니, 그래도 머리 좀 다른 거 안 사도 같아.
나도.
어.
조금 자르고, 나도 조금 자르고 염색하고.
아닌데?
여기다.
진짜 크네.
안녕하세요. 머리하기 전.
발 아프다. <laughs> 난 아직도 엉덩이가 아프다.
짜잔. 머리 끝. 까만색이 진짜 어려 보이긴 한다. 길이도 이제 일정해지고. 마음에 듭니다.